하는데 뭔 맵이지? 하이 몰라 씨. 강하자. 엔터 엔터 엔터. 눌러. 왜 안 눌러지? 스카웃으로 흰색 유닛을 무조건 피하시면 됩니다. 흰색 유닛에게 맞을 경우 체력 감소합니다. 체력이 0이 되면 game over. Insanity. Easy. Normal. 몰라. 남자는 이거 아닙니까? 그죠? 이걸로 갑시다. 남자는 이걸로 해야지, 어? 자, 한번 피해봐요. 이래놓고 난 이제 뒤진다. 시작하자마자 뒤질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피해야 돼? 잠깐만. DPI 낮추자. 어? 뭔가 이게, 뭔 소리가 날라. Stage 1. 오! 야, 왼쪽에서 온다. 아, 쉽네. 아씨, 뭐야, 이거? 어? 여기가 꿀자리인가요? 아, 참 꿀자리네. 하하하하. 꿀자리다. 오! 오, 진짜 꿀자리야. 아, 오, 유, 후후. 아, 오, 아! 어, 아! 어, 잠깐만요. 룰루, 랄라. 꿀자리, 꿀자리. 아, 여러분 피하십니까? 저처럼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 나 움직여서 그래. 뭐야, 이거 되게 쉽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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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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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오! 나가자. 오. 뭔가 컨트롤이 멋진데? 오! 피하고 있어! 좋은 시컨이다. 오! 체력이 안 달아! 체력이 안 달아! 아니, 단다. 아니야, 잘 안 달아, 근데. 오! 스테이지 3 클리어. 우후! 뭐야, 우텔 돈다. 와하! 이런 거 피해주지! 야, 우와! 아, 몰라, 이거 또 해, 그냥 이거나 해, 이거나. 이거 하면 잘 안 맞아! 이거 하면 잘 안 맞아. 맞았는데도 안 맞는다고 또. 이거 해도 안 맞는다 또. 아, 개뿔, 씨, 존나 많네, 씨. 잠깐만. 아, 몰라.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야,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이게 제일 안 맞는 것 같아. 그냥 한 자리에 있는 게 제일 안 맞네. 어? 괜히 막 돌아다니다가 뒤져요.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아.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야. 아! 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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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나도 탄난인가, 이제?
야. 와, 나 터지러 간다! 오, 나에게 와라! 나에게 오거라! 우와! 궁극기를 받아라! 야, 나에게 와라! 이런 탄환쯤이야! 이런 탄환쯤이야! 다 맞겠다! 아! 아, 하나도 안 아프다! 이런 탄환쯤이야! 이런 탄환쯤이야! 체력이 안 달아! 체력이 안 달고 있어! 아, 굉장해! 굉장해! 체력이 안 달았어! 버텼다. 아, 쟤 방해하러 가자. 체력이 쟤 너무 많아. 체력이 뭐야, 뻑큐는 뭐야, 이거. 체력이 많은 얘를 방해하러 가죠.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얘가 움직이기 때문에. 핫, 어, 어. 따라다녀야지. 야, 같이 놀자. 저기요. 아저씨. 님. 미니맵 멋져요, 근데요. 미니맵 멋지긴 하네. 오, 뭉쳤다. 이게 뭐 부활 같은 건 없죠? 부활 같은 건 없는 것 같고. 뭐 진화 같은 거 있어요, 여기? 야, <clears throat> 엄마 같이 놀지 말래요? 아, 그래요? 네, 뭐 하나하나씩 쏘네? 오. 나중에 10라이프씩 주긴 함. 지금 전 준 것 같은데? 주황이랑 연두는 라이프가 10인데 뒤져 있는 것 같은데? 이쁘네요, 미니맵이. 아, 뭐야, 왜 집 꺾어, 왜? 미니맵이 이쁘네. 미니맵이 이쁘네. 막 하나하나씩 막 떨어뜨리네. 아유. 그래, 핫달별이 아니라서, 핫달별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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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존나 쳐맞았다. 그거는 뭐 피하면서 때리는 건데, 이거는 그냥 피하기만 하는 것 같으니까. 룰루룰루, 아. 아씨. 센터 한번 봐볼까? 센터 아직 저러고 있네. 아. 아. 나 가요. 엄니 저 갑니다. 아, 나 가요. 시컨. 시컨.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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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 아, 잠시만요. 아, 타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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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타! 어, 체력이 남았어. 어. 아! 죽었네. 자, 너도 이제 죽으면 되겠네. 자, 퍼랭이도 이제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리고 있긴 한데. 야, 미니맵 이쁘다, 근데. 탁 퍼지는 게 이쁘네. 어? 미니맵 이쁘네. 야, 이거 한 번만 버텼으면 됐는데. 아, 아쉽네. 한 번 버텼으면은 잘 살 수 있었는데. 오, 오. 미니맵이 제일 이뻐, 이게. 미니맵 되게 이뻐. 야, 미니맵. 야, 나선환 쓴다, 나선환. 야, 나선환 쓴다, 나선환. 아, 아니네? 오, 별이야, 우와. 야, 이건 뭐 어떻게 만드냐? 개신기하네. 우와. 마름모. 마름모에다가, 오. 야, 우리 미니맵이나 보죠? 자, 파랑이 화이팅하고. 우리 미니맵이나 봅시다. 야, 미니맵 이쁘네, 이거. 야, 미니맵 보세요, 미니맵. 되게 이뻐. 야, 뭐 파랑이 하는 거는 딱히 상관없고. 야, 미니맵 보세요, 미니맵. 야, 야, 우와, 이거 뭐 있는 것 봐, 이거. 야, 멋지다. 탭? 야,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 야, 파랑아, 살아. 파랑아, 살아야 돼. 너가 살아야 우리가 미니맵을 보여줄 수가 있어. 야, 되게 멋지다. 우와. 우와, 야, 뭐, 우와. 야, 나선환, 나선환, 야선, 나선환, 어? 야, 나선환, 나선환. 파랑 체력 4 남았어, 지금. 체력이 4 남았어. 이제 조만간 뒤져요. 야, 파랑아, 죽지마. 파랑이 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자, 파랑이 하는 거. 파랑이 하는 거. 체력이, 아! 파랑아, 죽으면 안 되지. 야, 되게 멋지다. 야. 허발라부려. 야, 이왕 한 기념에, 이거 뭐, 아! 아! 핫더비 한 판 해볼라 했는데, 아! 지워야지. 잠시만요. 하늘에서 떨어지는 1억 개의 별 한 판 해보죠. 아, 갑자기 이거 해보니까 이거 떼우고 싶어지네. 이렇게 해서.
이거는 배속가 1 X로 하고, 자, 배속을 너무 안 넣는 건 재미가 없고, 배속을 한 배속만 넣죠. 자, 추청화지, 오! 야, 룬전쟁 쓰레쉬님 별풍선 100개! 야, 쓰레쉬님 별풍선 100개 정말 감사합니다. 갑자기 터졌어. 야, 정말 감사합니다. 오, 100개 빵. 야, 깜짝 놀랐어. 나 순간 헛것 본 줄 알았네. 야, 정말 감사합니다. 룰루룰루룰루. 자, 갑시다. 갑시다. 우리, 룬전쟁 쓰레쉬님. 자, 하늘에서 떨어지는 1억 개의 별 이라는 유즈맵인데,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딨어? 뭐 업가라는 거 없네요? 나 왜 뒤졌어? 나 왜 뒤졌지? 여기 구석에서 살려줄 수 있습니다. 구석에서 살려줄 수 있는데, 업글이 없네? 진화랑? 없네? 내가 알던 거랑 다르네요. 자, 구석 파일런 4개 있죠? 거기서 이제 100원 모아가지고 가시면 살려줄 수 있습니다. 100원이 너무 비싸다, 근데 이거. 살려주는 게 100원이야. 함부로 살려줄 수가 없어. 이게 루돌프 잡으면 1원 주고 썰매 잡으면 2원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보랭이가 뒤졌네요. 다시 한번 해보죠. 다시 한번 해보죠. 이 킬수마다 무기가 진화가 안다네요. 뭐 잘 살아봐요. 잘 살면은 뭐 무기도 진화되고 뭐 여러가지 되겠네. 자, 추천과 즐겨찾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추천을 아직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갑시다. 나 갑자기 뒤졌어. <laughs> 갑자기 뒤졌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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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 얘네 머리 빨로. 얘 뭔 컨 해야 되지, 얘네들은? 레이스는 뭔 컨 해야 돼요? A컨? P컨? P컨인가? 레벨업! 뭐야, 다 뒤졌어요? 친절하게 다 알려주네. 몇 초 퍼진다. 레벨업! 오, 오, 아씨. 썩을 레이스들. 아, 스카우다! 이런, 빠꾸를 못했구만. 야, 이거, 씨. 100원 어떻게 버냐? 야, 100원 언제 벌어? 야, 100원 어떻게 벌어, 저거? 100원 벌기 존나 힘드네. 야, 내가 그렇게 살았는데, 얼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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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벌었죠? 50원도 안 됐지? 야, 씨. 그렇게 잡았는데 50원 벌었어. <laughs> 야, 와, 씨. 47원 벌었어? 야, 47원 벌었대. 50원도 안 됐어. 뭐야, 이게. 아니, 스카웃이 시야도 가리고 안 보여, 잘. 가스는 아마 경험치일 거예요. 가스는 경험치고 미네랄이 돈인데. 하, 힘드네. 퍼진다, 퍼진다, 퍼진다. 어우, 렉 걸려.
야씨. 이거 그러니까 말이 없어져. <laughs> 말이 없어져, 말이 없어져. 야, 이때 이 타이밍에 여러분 몇 명 살았어? 나랑 노랑이 둘이 살았네요. 지금이 3, 2, 1 나오니까 그때 피하시면 됩니다. 3, 2, 1 때. 자, 이때 피하시면 됩니다. 야, 이제 50원 멀었다, 이치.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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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뒤지는 줄 알았어. 아우, 뒤지는 줄 알았어요. 아씨, 안 보여. 아! 아! 아, 안 보인다고! 야, 이거 언제 바뀌어, 무기. 이거, 씨. 무기 왜 안 바뀌어? 아, 딴 거 하지, 이제. 저런 추천과 즐겨찾기 혹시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